Hi. 유튜브 hi라는 뜻이죠. 도키도키 액션 게임이고요. Agree라는 게임입니다. 이용자의 자세에 대하여 확인하기. 동의해. 오케이. 확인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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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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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동의할 수단이 사라졌다는데? 잠깐만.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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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오케이. 동의함. 동의했고요. 뭐야? 예? 예? 동의가 어딨죠? 동의함. 여기 있다. 오케이. Agree. Agree, agree. Agree. 어, 잠깐만. 댓글 읽다가 놓쳤잖아. G, G 가야 돼. G. G 어딨어? G 어딨어? E? Agree. 오케이. Agree. 인간임을 이용하고 사소한 거에 눈 감아줘야 된다고 합니다. 눈을 감아주십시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갱순이가 과연 게임을 잘해서 내가 보기 시작했는가? 어? 어, agree 맞지? 로봇이 아닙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 이름 뭔가요? 갱순. 오케이. 유. 중독성에 대하여. 없다. 오케이. 동의했고요. 개인정보. 농담이니까 깊은 의미는 없어요. 같은 변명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이, 뜻! 어, 이거 뭐야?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요? 동의하지 않음. 힌트. 위보다 있대. 여기서부터 위보다, 위보다 있고 오른쪽에 있대요. 딱 대각선으로 날아가지. 나는 힌트. 여기보다 아래에 있어요. 오른쪽 아래? 여기 있다. 오케이. 동의함. 동의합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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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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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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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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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아이, 진짜. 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씨, 보고 싶은데? 동의했어. 오케이, 오케이. 그게 안, 어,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해지고 있어. 그래서 살짝 이 느낌. 비슷하지 않나? 나이스. 엔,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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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로봇이 아닙니다. 성자요. 에헤. 십일 더하기 십오는 이십육이죠. 이십, 이십에서 팔십팔입니다. 오케이. 에? 해? 동의함. 어이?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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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동의해요. 어? 탁. 에? 어? 에? 에? 오케이. 어, 따, 따, 이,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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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케이. 모르는 길은 아버지가 왼쪽으로만 가면 길이 나온다고 했어, 미로는. 어? 쥐다! 쥐, 쥐가 어디 가니? 쥐야, 같이 가자. 쥐가 알려줄 거야. 아버지, 소녀는 틀렸습니다. 너도 알잖아, 누나 많이 힘든 거. 아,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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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아, 포기합니다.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것만 하자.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잠깐만. 아, 잠깐만. 로봇 아닙니다. 좋아하는 분이, 부인, 부, 부인, 부인? 제 부인입니다. 에헤. 매우 인간적입니다. 이거 내 뇌가 빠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뇌를 빼고 해야 된다고 했었어. 맞아. 아까 내가 아까 뇌 빼고 한다고 했지. 사실, 사실 나는 뇌가 있는데 왜 뇌를 없앴을까? 너, 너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아닌 걸 알잖아, 너도? 천천히 쌓아가자, 우리. 우리 원래 인간관계라는 게 참 그래. 천천히, 천천히 알아가는 게 동의하고요. Nice, nice, nice. 으이, 가! 그렇지, 그렇지, 가야 돼. 탁, 탁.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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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갱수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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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까지 완벽하게 와야 돼? 그런 얘기는 없었잖아, 우리. 그런 얘기는 없었다고요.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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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아! 어머니. 제가 이 불효, 불효녀가 확인했어요. 확인했고요. 생각, 생각은 원래 없었습니다. 타, 타, 타. 오케이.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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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타!
G G G G G G G 오지 G 온다 G G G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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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오세요 굴러오세요. 그렇죠. 굴러오세요. 굴러오시고요. 이 굴러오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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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중독성 중독. 오케이. 야 이거는 어딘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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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페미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어? 어머나. <laughs> 아. 김갱수는 너 이럴 거야? 너 이러고 싶어? 공포게임도 못해. 어? 이런 것도 못해. 그러면은 사람들이 너를 얼마나 바보 천치로 보겠어. 솔직히 할 수 없다는 걸 알면은 그거를 타파하는 게 아니라 돌아가야 돼요. 길은 돌아가도 있습니다. 어디든지 길이 있다는 것. 봐봐 봐봐 봐봐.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 라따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따 아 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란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라라 나를 아 제발 내 눈의 피로를 왜 너가 신경 써주는데. 찻, 찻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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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가운데다 가운데 가운데 아니면은 가운데 아니면 어떡하지? 아 그냥 뭐 어차피 비동의 하는 거지 뭐. 뭘 할 게 있나? 아하! 아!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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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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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팔 초. 저주? 저주에 걸린다고? 다음. 허? 동의 동의 동의했어. 저주. 아! 흑! 흑! 아! 흑! 흑! 오케이. agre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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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greee. 간다. 어? 에? 에? 예? 아. 어디로 가야 되지? 이렇게 가면 안 되는데? 어?
일단 이렇게 가. 어? 이렇게 되면 예? 아씨. 아, 이게 그거였어. 이쯤 되면은 솔직히 동이야, 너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니? 오케이. 클릭. 아씨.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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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질문 내용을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라고 한 연락은 왜 거의 오지 않을까? 이거, 이거는 이제 구형제. 안경을 쓰고 있으면서 안경을 찾는 사람 왜 끊이지 않을까? 이거 타버. 그다음에 이거는 닫힘 버튼 연타하면 더 빨리 닫히나? 큐피 큐피 큐피는 다음에 뭐 할까 물으면 생각도 안 나죠. 잠깐만 들어가나. 시작하는 친구를 야 잠깐은 뭐 이거 어우르고. 네, 곤란한 게 있어요. 아! <laughs> 이거 다 해야 되나? 다 하면 되지 않을까? 티엠아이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오케이. 에이. 이 성격, 성격 개팍해져. 동의하지 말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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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데요? 어이? 예? 어, 어이? 잠깐만. 예? 아, 잠깐만, 잠깐만. 는, 타. 아니. 어? 이게 뭔데요? 호잇, 호잇, 호잇. 아씨, 뭐야, 뭐야. S? S? 협싱스. 이거 뭔데, 이거 뭔데? 하나, 둘, 셋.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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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탁. 됐고. 탁. 어. 어? 풍선을 먹으라고? 빨리 사용하기. 사용하기. 끝난 거야? 어이? 둘, 셋. 아씨. 응? 사, 사. 공? 꼬린, 꼬린, 꼬린. 아.